이번 총선 복기를 한번 해보죠. 자, 통쾌했던 승부처 보겠습니다. 충북 청주서원 이광희 대 김진모. 자, 김진모가 누구냐? 윤석열 한동훈이 잡아넣고 사면시키고 공천준 사람입니다. 법알기를 개똥으로 알고 법을 자기들 아래에 있는 하위 개념으로 알고 있는 인간들이 이 검찰 독재 인간들이란 말이에요. 김진모가 누구냐면 국정원 특활비 5천만 원 슈킹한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 당시에 청와대에서 댓글 조작이라든 이게 막 새어나가니까 입막음하려고 국정원 특활비 5천만 원을 착복한 혐의. 누가 잡아넣었냐? 윤석열 수사팀이 잡아넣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사면을 시키고 단수공천을 주고 충북 청주서원 5,000표 차로 이광희 후보가 이겼어요. 알려지질 않아서. 이 사람도 검사 출신이에요. 특수통입니다. 검사 출신인데 자기들이 잡아놓고 자기들이 풀어주고 공천 주고. 자, 이런 곳이 또 있었죠. 정용선 충남 당진입니다. 3,100표 차입니다. 박빙의 승부예요. 3,100표 차. 정용선. 이 사람이 경찰청장 출신인데 댓글 조작에 가담한 혐의로 유죄 판결 받죠. 이것도 누가 수사했냐? 윤석열 수사팀이 수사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2심 유죄 판결 받고 항소를 포기합니다. 그래서 유죄가 확정돼요. 그리고 사면 받습니다. 그리고 공천 받습니다. 이 국민들 알기를 얼마나 개 돼지로 알면 이딴 짓을 합니까? 예, 어기구 후보가 3,174표 차로 아슬아슬하게 충남 당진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아, 여기도 통쾌하죠. 자, 그리고 충남 천안갑 채상병 사건 핵심 피의자 출국 금지됐었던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 수사받아야 될 사람한테 공천을 주는 이런 미친 짓을 하는 이 정권. 천안갑 문진석 후보가 4,384표 차로 승리를 합니다. 정말 박빙의 승부가 났어요. 이런 사람을 찍어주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다는 게 충격적일 수는 있으나 현실이 그렇다는 걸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여전히 조중동의 파워는 이 정도로 먹힌다. 그리고 보수 유튜버들 이런 데 이미 세뇌돼 있는 사람들이 꽤나 많다. 자, 여기는 정말 너무나 짜릿한 승부처였죠. 그리고 이번 총선의 가장 이변 중에 이변. 충남 공주 부여 청양 박수현 대 정진석. 정진석은 뭐 두말하면 입 아픈 국회의원이 돼서는 안 되는 사람인데 2780표 차입니다. 여길 이겼어요. 정진석을 쓰러뜨립니다. 10년 걸렸어요. 10년 넘게 걸렸죠. 진짜 이건 대단하다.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이원모, 윤석열, 김건희의 최픽 용인갑. 이 사람은 특수부 윤석열 라인인데다가 친윤으로 알려져 있고 나토 회의에 참석할 때 민간인이 공군 1호기에 타서 논란이 됐었는데 그 민간인이 이원모의 마누라예요. 윤석열도 좋아하고 김건희도 좋아하는 그런 인물이다.
용인갑에 공천을 했는데 9,000표 차로 이상식 의원, 경찰 출신 이상식 후보가 이겼습니다. 용인갑. 자, 이렇게 지금 떨어진 곳은 윤석열 진짜 이불킬 칼 그런 지역구였고요. 자, 여기는 27,000표 차로 집니다. 경남 사천 남해 하동 서천호 경찰청장 출신이고 댓글 공작에 가담해서 유죄 판결을 받은 인간입니다. 약속 사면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 윤석열이 수사하고 집어넣고 사면해주고 공천 주는 전형적인 국민 알기를 개돼지로 하는 그런 공천이 이뤄졌는데 역시 경남 사천 남해 하동 압도적으로 이겨버렸어요. 너무나 아까운 인물이죠. 이분 수도권 나오면 무조건 당선될 만한 인물 경쟁력이 있어요. 왜 여기에서 계속 고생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이런 분이 만약에 경남을 바꾼다면, 이긴다면 진짜 뒤집어지는 거기는 한데 다음번에 다시 한번 여기서 도전하겠다라고 합니다. 이런 분들 우리가 기억하고 상 줘야 돼요. 예. 임종득 채상병 사건에 출국 금지당한 핵심 피의자죠. 안보 2차장이었나? 뭐 안보실 출신. 경북 영주 영양 봉화. 예, 4만 표차. 압도적입니다. 여긴 그냥 묻지마 찍어주네요. 누군지도 모르고. 여기는 보궐선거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채상병 특검 들어가고 임종득 유죄 판결 나면 여기 보궐선거 가능성이 있죠. 예. 아, 10,000표 차. 여주 양평 김선교. 여기도 진짜 아이고 참. 김선교는 뭐 양평 군수 출신의 최은순과 김건희 그 일가와 끈끈한 인맥을 자랑하는, 예, 최재관 후보 아깝게 많이 쫓아갔습니다만 뒤집기에는 역부족이었다. 화성을 3278표 차로 졌어요. 공영운 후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동탄 신도시 여기에 있는 아파트 때문에 민주당 표가 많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부분도 있고, 또 공영운 후보가 선거운동을 캠페인을 잘 못했다라는 평가도 맞습니다. 하지만 이준석이 허위사실 유포, 너무 확실한 증거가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 당선 무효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영운 후보에 대한 민주당 지지자들의 평가가 좋지가 않더라고요. 이 지역에 사는 지인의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열심히 안 하더라. 예, 열심히 안 하더라. 그래서 민주당 지지자들이 공영운이라는 인물에 애정을 막 쏟지 못한 게 좀 패배의 원인 중에 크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어쨌든 이준석의 네거티브가 먹혔고, 근데 그게 가짜뉴스였어요. 갭투기한 거 아니냐 딸이. 근데 갭투기를 안 했고 실거주 중이다 라는 게 밝혀지면서 채널A인가 그거를 그대로 보도했었던, 이준석의 말을 그대로 보도했었던 데는 정정 보도를 했고, 이준석은 사과를 하고 있지 않고, 사과하면은 뭐 어차피 그게 허위사실 유포가 인정되는 부분이라서 요거는 빼박이 아닌가? 예, 그래서 여기 당선 취소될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공영운 후보가 딸이 비싼 아파트를 산단 말이에요. 이 사람은 부자니까, 대기업 사장 출신 아닙니까? 현대자동차 사장 출신이고 뭐 이러니까 그 딸한테 돈을 줬어. 그래서 비싼 아파트에 살고 있어. 근데 증여세를 냈어. 그러면 당당하게 나가야 돼요. 부자가 죄가 아니야. 부자는 죄가 아닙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 돈 많은 사람들이 세금 다 내고 떳떳하게 그렇게 돈 번 사람들은 더 당당해야 돼요. 내가 부자인데 뭐가 문제냐? 부자가 죄냐? 부자는 자본주의의 미덕이에요. 문제는 불법으로 돈을 벌거나 세금을 탈세를 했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비판받으면 되지, 내가 부자인데 뭐가 문제야? 자본주의는 그런 겁니다. 부자가 누구나 될 수 있다. 그게 자본주의 아닙니까? 돈 많이 벌고 그에 따른 세금 다 냈으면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떳떳하게 나가면 돼. 세금 다 냈다. 뭐가 문제냐? 이렇게 나갔어야 돼요. 근데 민주당에서 이런 부자들, 성공한 사람들을 영입 인재로 데리고 오고 이랬을 때 민주당 지지자들이 좀 탐탁치 않아 하는 부분들이 좀 있긴 있어요. 근데 그럴 필요 없다. 좀 당당했으면 좋겠고, 어쨌든 뭐 이런 태도라든지 뭐 이런 게 조금 말이 좀 나왔죠. 여기는 근데 당선 무효 보궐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의미 있는 승부처가 있어요. 양문석, 장성민 승부에서 11,000표 차로 양문석이 이겼죠. 여기와 경기 수원정, 김준혁 대 이수정, 여기는 2377표 차. 이 두 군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조중동이 미친 듯이 후드려 팼는데 안 먹혔다는 겁니다. 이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커요. 조중동은 이거 진짜 당황했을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팼는데 붙는 선거가 있다? 조중동 약발이 지금 떨어졌다는 겁니다. 아, 조중동의 영향력이 옛날 같지는 않구나. 이거를 상징하는 그런 지역구가 바로 양문석의 안산, 그리고 김준혁의 수원입니다. 여긴 떨어졌어야 돼요. 옛날 같았으면 조중동이 타겟팅해서 딱 각 잡고 멱살 잡고 패기 시작했잖아요. 양문석, 김준혁 둘을 그냥 패기 시작했잖아. 근데 붙었어요. 자, 그리고 양문석 당선자는 국회 들어가면 뭐부터 한다? 조중동 때려잡겠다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놀래가지고 양문석 일성이 언론 때려잡는다 막 이러면서 거품 물고 기사를 또 써대기 시작합니다. 양문석은 계속해서 언론하고 아주 각을 세울 가능성이 높아요. 조중동은 양문석을 두드려 패는 걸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양문석과 김준혁은 조중동이 계속 팰 겁니다. 우리가 꺾지 못하는 사람은 없다 이런 생각하면서 끊임없이 괴롭힐 거예요. 우리가 흔들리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양문석 당선자도 김준혁 당선자도 당당하게 나가면 돼요. 조중동이 팬다고 꼬리 내리고 넙죽 엎드리고 이러면 지지자들이 힘 빠집니다. 난 죄가 없다 하면 돼요. 자, 양문석 대출 받는데 편법을 대출했다. 자, 편법이 뭡니까? 불법은 아니라는 거예요. 보통 이제 아파트나 이런 것들을 구매하신 해보신 분들, 나이가 이제 한 50대 지난 분들은 대충 어떻게 흘러갔는지 감이 잡히실 거예요. 양문석 편법 대출 사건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이분의 딸이 갭 투기를 하고 부동산 투기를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보통은 이제 은행에 대출을 받으러 가거나 그렇게 되면 전문가들이 알려줍니다. 편법에 대해서. 지금 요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불법이 아닙니다. 법에 약간의 구멍이 있어요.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보통 조언을 해줘요. 그러면 일반인들은 불법이 아니라고 하니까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합니다. 불법도 아니고 이게 문제가 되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걸 대출을 해주는 곳, 결국 여기 새마을금고 이쪽에서는 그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 돈 빌려 가세요. 딴 데서 빌리지 말고 이러이러한 방법을 편법 옆구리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는 걸 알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한테 돈 좀 빌려 가십시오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렇게 벌어지는 일들이 많아. 우리가 일상생활 하다 보면 전문가들, 만약에 대출 관련돼서는 은행권에 있는 사람들이 제도의 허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부동산 담보대출은 그 당시에 은행들이 너도 나도 해주고 싶은 그런 대출 아닙니까? 담보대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새마을금고 입장에서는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출이 필요한 사람 입장에서는 그대로 하는 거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당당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그냥 죄송합니다. 그 당시에 은행권에서 이러이런 거를 추천해 주길래 그게 문제될 거라고 몰랐다. 그냥 요거는 그래도 편법이니까 죄송합니다 한마디 하면 돼요. 그리고 양문석 당선자가 잘한 건 한동훈 너는 깨끗하냐? 공격해야 돼요. 제가 박은정 검사의 남편의 대응에 대해서 이게 정답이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분이 뭐라 그랬습니까? 알았다. 나 수임받은 거 싹 다 포기한다. 근데 니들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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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들은 왜 이렇게 하고 있냐? 역공으로 가야 돼요. 사과하고 숙이면 물어뜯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과를 한다 하더라도 김준혁 후보도 사과를 했는데 본인의 발언 자체를 사과한 건 아니에요. 표현이 조금 과했다. 요렇게만 사과를 해서 정리하고 넘어갔고, 양문석 당선자도 그 당시 후보도 한동훈 너는 그래서 그만큼 깨끗하냐 이렇게 역공을 취하면서 버텼어요. 꼬리 내리면 집니다. 정말 심하게 물어뜯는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경기 안산, 용인, 수원 여기는 조중동의 이빨이 안 먹혔다. 그래서 의미 있는 통쾌한 승부처다라는 분석입니다. 앞으로 다음 총선, 다음 지선, 다음 선거, 선거가 계속되면 될수록 조중동의 이빨은 점점 안 먹힐 거예요. 그 힘은 점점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의 도도한 흐름이 그래요. 도도한 흐름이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아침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이 네 분이 출연을 하셨어. 이지은, 정말 너무나 가슴 아픈 분들.
예, 유삼영, 강창희, 전은수. 근데 이분들 전부 다 이 지역구에서 다시 도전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김어준의 멘트가 조금 의미심장했는데 해뜰날 출연하셔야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 이제 해뜰날 클럽도 국민의힘 민주당 균형 안 맞추겠다라는 얘기로 들렸어요. 이제 민주당 아쉬운 사람들만 계속 밀어준다. <laughs> 그렇지. 이제는 TBS의 뉴스공장이 아니거든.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해뜰날 클럽 민주당의 아쉬운 사람들만 불러서 밀어준다. 다음 지선 총선 어떻게든 밀어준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걸 시사했습니다. 해뜰날 클럽 나오시라고, 이 네 분. <laughs> 교통방송에서 내쫓은 그 여파가 뉴스공장 이번 총선 방송을 하면서 완전히 지켜야 될 게 없거든. 방송법이니 뭐니 이런 걸 지켜야 할 게 없으니까, 야, 이제 해뜰날 클럽도 낙선한 사람들 위주로 이렇게 가는구나. 그쵸? 김어준이 국민의힘 걱정을 해줄 필요가 없게 된 거예요. 민주당의 이 안타까운 사람들만 챙겨주기도 지금 시간이 없는데 뭐하러 국민의힘의 그런 사람들, 김윤희니 뭐니 이런 애들 부릅니까? 예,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찍찍 해쌌는 사람들 뭐하러 부릅니까? 속 터지기나 하지. 이번 총선으로 뉴스공장이 완전히 우리는 중립 따위는 없어! 중립 따위는 없어! 이렇게 가버린 거죠. 이번에 진짜 김어준의 뉴스공장이 저는 정말 큰일 해냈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론조사에 대해서 이제 다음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 그걸 보면 여실히 또 증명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너무나 아쉽게 낙선했는데 개인적으로는 다 하는 얘기들이 지지하셨던 분들이 막 손을 붙잡고 눈물을 흘리고 그래서 너무너무 미안하다. 죄인, 죄스러운 그런 부분들 너무 가슴이 아팠고, 저는 이분, 강창희 이분 정말 멋있던데요. 왜냐하면 이분이 많이 붙었지만 결국은 2만 표 차이가 났다는 거예요. 근데 5만 표 이상을 먹었어요. 민주당 역대 최다 득표를 했는데 벌써 다음 대선에서 강남에서 압승할 수 있는, 강남에서 이길 수 있는 걸 준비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강남을에 당원, 민주당원이 3,300명밖에 안 된다. 이거 10,000명 이상으로 끌어올려야 된다. 이분은 벌써 계획 딱 세우고 있어. 그리고 강남을에 병원 차리겠다. 4년 동안 나는 밭을 간다. 여기 강남을 내가 어떻게든 여기서 뭔가를 해낸다. 이러면서 전략을 쫙 세우고 있어. 아, 이분 전략가구나. 아, 이분 굉장히 똑똑하고 추진력 있고 듬직하다. 믿음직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고 나서 바로 추스리고 내가 무슨 역할을 해야 될지. 다음 대선에서 강남 을 지역에서 이재명의 표가 많이 나오도록 어떻게 할 것인지를 고민하고 있어요. 전 진짜 민주당원 숫자를 10,000명 이상으로 늘리는 작업을 하겠다. 야, 이런 얘기하는 사람 처음 봤습니다. 이분 정말 듬직해. 멋있어. 야, 신뢰가 갑니다. 그래서 의사 병원을 개업해야 되는데 총알이 부족하다, 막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강남 을 지역구에서 터를 잡고 밭을 갈아보겠다.
예. 이제 낙선한 후보들의 다음 지선 준비라든지 다음 총선이나 대선 준비가 우리가 관심 갖고 들여다봐야 될 부분이에요. 지금 이렇게 떨어진 지역들을 보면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선거운동을 오래 하지 못한 지역이에요. 나경원 진작에 지역구 관리 들어갔어요. 오랫동안. 그러니까 유삼영 후보는, 이분은 나경원이 당선이 됐으니 중앙정치에 신경 쓸 수밖에 없다. 당 대표 얘기 거론되고 뭐 이런, 자기는 그때 주경 야독의 심적으로 지역구 관리하겠다. 이지은 낙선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동안에 밭을 오랫동안 갈았던 사람들한테 밀리는 곳들이 꽤 있습니다. 도봉도 마찬가지죠. 밭대기가 좋다고 하지만 김재섭은 계속 거기를 관리했어요. 근데 안귀령은 휙 들어왔죠. 그래서 아쉽게 패배를 했고, 그런 지역들이 꽤 많이 보여요. 지금 정진석 이긴 데 보세요. 공주부여 청양. 그 정도로 노력을 해야 먹힌다. 이제 지역구 선거는 그런 구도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략공천을 만약에 한다 하더라도 좀 더 일찌감치, 좀 더 빠르게 결정해줘서 선거운동을 오랫동안 할 수 있도록 뭔가 좀 해야 된다. 이거를 좀 알려준 결과가 아닌가 싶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번 총선 결과를 복기를 하면서 다음 총선은 어떻게 대비해야 우리가 이번에 아쉬웠던 지역을 다시 탈환할 수 있느냐, 이런 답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아마 당 차원에서 이런 복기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아쉬웠던 지역, 통쾌했던 지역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요. 통쾌했던 지역이라고 해서 다음에 또 이긴다? 장담 못하죠. 그리고 이 아쉬웠던 지역들 다음에 탈환 못한다? 이것도 아닐 겁니다. 결과는 나왔고 민심이 어떻게 흐르는지 냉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이찍을 하냐, 이런 생각으로는 선거 이길 수 없다. 이찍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들 중에 일부를 땡겨오고 투표하지 않았던 사람들을 투표장에 나가게 만드는 무언가가 필요하다. 계속해서 고민해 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자, 어쨌든 이번 총선은 우리가 압승한 게 맞습니다. 여론도 그런 식으로 좀 흘러가고 있으니까 민주당 지지하셨던 분들, 아쉬웠던 분들도 이제는 어느 정도 가라앉고 있는 것 같아요. 이긴 게 맞아요. 이제 22대 국회가 시작이 되면 더 우리한테 기분 좋은 일들이 많이 펼쳐질 거다. 우리가 할 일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민주당에 당선된 사람들이라고 해서 다 우리 생각처럼 움직이지는 않을 겁니다. 끝까지 감시하고 견제해야 돼요. 우리는 한가할 틈이 없어. 민주시민들은 한가할 틈이 없어요. 계속 신경 쓰고 있어야 돼. 아시겠죠?